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드릴 내용은 전편에 이어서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분양하는 파주 운정 호반 써밋 웨스트파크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일정 안내 드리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11월 7일에 특별 공급이 진행이 되고요. 11월 8일 1순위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1순위 청약은 파주, 그다음 경기, 서울, 인천의 수도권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11월 9일 2순위 청약이 진행이 되는데 최근에 분양한 파주 운정 신도시 사례를 봤을 때 2순위까지는 가지 않지 않을까, 1순위에서 마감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11월 15일 당첨자 발표가 진행이 되고요. 11월 17일에서 20일까지 당첨자들의 서류 접수 기간, 11월 28일에서 30일까지 계약이 진행되는 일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전마진이 과연 있을까? 조금 주저스러운 부분인데요. 현재 파주 운정 호반 써밋 웨스트파크의 주택형별 기준층 기준 최고 분양가입니다. 84 타입이 지금 거의 5억 1천 정도에 분양을 하는데 인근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나 운정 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가 딱 그 정도 가격에 지금 최근에 거래가 된 실거래들이 보여요. 즉 현재 안전마진이 전혀 없다. 그냥 분양가가 새 아파트 가격이다. 그래서 미래 가치를 보고 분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를 조금 해야 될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분양했었던 파주 운정 경남 대비 조금 경쟁률이 저조하지 않을까. 그래서 1순위 마감을 걱정을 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파주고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1순위 마감을 저는 예상을 하면서 한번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와 공급 세대수 살펴보겠습니다. 총 518세대 공급되고요. A39블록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4년 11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주택형별로 살펴보면 59A 타입 238세대 공급되고요. 3억 5천에서 3억 8,990까지, 확장비는 820만원입니다. 59B 타입 40세대 공급되고요. 마찬가지로 분양가는 3억 8,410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확장비 890만원. 84A 타입 160세대 공급에 4억 5천대에서 5억 900까지 분양가고요. 확장비 930만원입니다.
99A 타입 같은 경우 공급세대수 80세대, 분양가격 5억에서 5억 5천까지, 확장비용 660만원. 99 타입의 인기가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양가가 84 타입 대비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이야기 드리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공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관 추천인데요. 85 이하 공급세수의 10% 공급되고요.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춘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주 또는 세대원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해당 각 기관의 추천 및 인정 서류를 받은 자다. 청약통장 6개월 이상 경과한 자다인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국가보훈 대상자는 청약통장이 없어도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요. 각 기관에 신청을 해서 각 기관에 따라 우선순위에 따라서 기준에 따라서 공급합니다. 그래서 기관에서 이미 당락이 결정이 돼서 당첨자들이 내정이 됩니다. 단 이 기관 당첨자들이 반드시 특별공급일 다음 주 월요일이죠. 11월 지금 날짜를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데 차주 월요일에 기관 특별공급 접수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고요. 특별공급 대상자는 신청 가능하며 선정되었다 하더라도 해당 신청일에 청약 신청의 방법으로 신청하여야 한다는 거, 요거 말씀드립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없어요. 요게 가장 큰 주의사항입니다. 다자녀 특공이에요. 공급세수의 10% 공급하는데요. 신청 자격은 모집 공고일 현재 파주 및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주 또는 세대원 가능하고요. 미성년 자녀 만 19세 미만인 직계자녀 3명 이상이 있어야 하고요. 청약통장 가입일 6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하신 분. 당첨자 선정 방법은 일단 지역 우선으로 선발을 한다. 파주시 1년 이상 거주자 우선으로 해서 지역으로 선발을 하고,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수도권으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는 경우는 배점, 옆에 나와 있는 다자녀 배점 기준표 100점 만점에 이 다자녀 배점 기준표로 선발을 하는데, 요거까지 동점인 경우는 이제 신청자의 연령이 높은 순, 그 다음은 이제 자녀가 많은 순, 그 다음은 신청자의 연령이 높은 순, 신청자의 연령까지 똑같은 경우는 추첨으로 갑니다. 일단 파주 지역 기준으로 60점 정도면, 요 점수 기준이 60점 정도면 안정권이 되지 않을까. 옛날에는 다자녀 특공 같은 경우 인기 있을 때 막 70점, 75점 막 이야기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60점이면 안정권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공급 세대수 20% 내외로 공급, 20% 이내로 공급하고요. 신청 자격은 모집 공고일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 혼인기간 7년 이내에 혼인기간 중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자, 소득기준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이 예치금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한다는 거. 당첨자 선정 방법, 소득을 최우선으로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은 자녀 유무에 따라 1순위와 2순위로 가는데 1순위 우선 선발한다. 자녀가 있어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경쟁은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로 간다는 거. 그 다음에 미성년 자녀 수까지 같은 경우는 추첨으로 선정을 하는데 지역이 빠졌네요. 지역 설명이 좀 빠져 있는 건 아쉬운데 지역은 요 자녀 1순위에서 그 다음에 지역 배분도 있다는 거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파주 3, 경기 20, 수도권 50순으로 간다라는 거. 소득 기준 이렇게 보시면 우선 공급 기준소득 50%, 일반 공급 상위소득 20%에 소득 기준 초과 자산 기준만 충족하는 추첨제 30%로 되어 있고요. 제가 동그라미 치는 곳이 외벌이니까 요 외벌이, 그 다음 인원에 맞춘 소득 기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산 보유는 부동산 토지 건물을 3억 3,100만 원 이하로 소유해야 되는데요. 건축물 같은 경우 공동주택은 공동주택 가격, 단독주택은 표준주택 가격, 주택 외가 중요하죠. 어차피 주택이 없어야 되는데 이런 건 참고 자료고요. 주택 외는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한 가액이다. 토지는 공시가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1순위에서 파주 지역 같은 경우 자녀 2명이면 무조건 거의 합격이다라고 보시는 게 지금은 맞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특별공급, 노부모 특별공급입니다. 공급세대수의 3% 이내로 공급하고요. 모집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춘 세대주만 청약 가능하다는 거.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하신 분, 직계존속 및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고 청약통장 1년 이상 경과한 자, 지금 충족해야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같은 순위 내에 점수 순서대로 대상자를 선정해서 1순위 가점제와 동일하게 선발하는데 같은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 지역을 우선으로 본다라는 것. 파주 3, 경기 2, 수도권 5로 갑니다. 그 다음에 1순위 점수 가점으로 가서 선발하고 동점자 같은 경우는 추첨으로 가는 프로세스입니다. 노부모 같은 경우도 1순위 84점 만점에 60점 정도면 안정권으로 보여지는 점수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택 소유 여부 관련 참고자료인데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예시들이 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세대주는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이 세대주 기간이 6년이지만 노부모 소유의 주택을 4년 전에 처분한 경우 무주택 기간은 4년입니다.
만 65세 이상 노부모, 배우자, 자녀를 부양하고 있는 세대주가 있고 세대 분리된 직계존속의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세대원 전원 무주택 요건을 못 갖춥니다. 노부모, 누나, 1주택을 소유한 본인 및 본인의 배우자가 동일한 세대를 구성한 경우는 누나와 본인의 직계 존비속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은 세대원이 아닌 동거인, 누나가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형제간은 직계 존비속이 아니에요. 부모와 자녀만 직계 존비속이다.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85 이하 공급세대 20%로 공급하고요. 신청 자격, 수도권에 거주하며 생애 최초 세대에 속한 모든 자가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한 번도 없어야 되는 경우로 다음 요건을 모두 만족하는 자, 청약통장 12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 모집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으신 분 또는 1인 가구도 가능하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소득세를 납부한 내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 소득 기준, 자산 기준, 아까 나왔던 그 기준들, 옆에 나왔던 기준들 충족해야 된다는 거. 당첨자 선정 방법, 세대수 50%를 일단 소득 기준이 최우선이에요. 소득 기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월평균 소득의 130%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 이렇게 소득 기준으로 하고요. 소득 기준에서 경쟁이 붙었을 경우 이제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지금 통상 지역 기준, 그 다음에 경쟁으로 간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소득 기준 보시면 소득 기준 우선 공급 50%, 일반 공급 20%, 추첨제 30%가 있는데요. 인별로 요 소득 이하여야 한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고요. 자산 보유 기준표, 부동산 토지 건물 3억 3,100만 원 이하는 신혼부부 특공대와 동일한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 토지는 공시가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공급입니다. 파주 지역이 최근에 비규제 지역으로 규제가 다 해제됐기 때문에 일단 세대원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1순위 전용 85 이하는 가점제 40에 추첨제 80, 그리고 전용 85 초과는 추첨제 100% 비율로 당첨자를 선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약통장 12개월 이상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순위 전타입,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예치금액과 상관없이 청약만 가입돼 있으면 된다라는 거. 자, 무주택 가점제 적용 기준일 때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자동으로 이제 나와요. 이거는 자동 부여되고, 나머지는 요렇게 요런 기준이니까 기준에 잘 부합하게 넣으셔서 부적격 안 뜨게 하셔야 되고요. 청약 가점제 84점 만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1순위 청약자 경기도는 200만원 이상, 84 타입은 이렇게 되고 99 타입까지는 이렇게 되는데 경기도 200, 300, 서울 300, 600, 인천 250, 400이다라는 거 요거 말씀드리고 뒤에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시 거주자 30% 우선 공급 1순위 기준, 모집 공고일 기준 파주시 12개월 이상 거주자 우선 선발되고요. 기타 경기 20%, 수도권 50%, 기타 경기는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기준입니다. 비투기과열지구의 비청약과열지역. 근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고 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당첨 시 재당첨 제한 규제 10년 적용받고요. 전매 제한 기간 특별 일반 공급 동일하게 6년입니다. 거주 의무 3년이 부여되어 있어요. 비규제 지역인데 왜요? 라고 말씀드리면 택지지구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어서 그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적격 당첨자, 아까 말씀드린 가점을 잘못 기재해서 낙첨하신 분들 수도권 및 규제지역 기준으로 1년간 청약 제한되고요. 전용 85 이하 1순위 기준 가점 40%에 추첨 60% 순으로 선발, 전용 85 초과는 추첨제 100%입니다. 청약 가점 낮으신 분들 당첨 확률이 많이 높다는 내용이에요. 자금 조달 계획서 6억 이상만 제출인데 전타입 분양가 6억 미만이기 때문에 자금 조달 대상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입주 예정 2024년 12월, 11월 입주 예상입니다. 예비 당첨자 비율 300% 선발하고요. 최고 인기 타입은 84A 타입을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 분위기와 입지를 봤을 때 59 타입의 선호도가 과연 얼마나 나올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의 84 타입에 육박하는 선호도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당첨을 위한 전략 타입은 59B 타입입니다. 1주택 이상 소유자 청약 가능하고요. 처분 조건 추첨자 물량의 후순위 25%인데 대출은 별도 문의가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모집 공고일은 2022년 10월 28일입니다. 1순위 청약 가점 기준으로 60점 이상이면 거의 당첨 확률이 매우 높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40점대, 50점대도 한번 내가 원하는 타입을 노려볼 수 있을 상황이지 않을까. 20점대, 30점대도 전략을 잘 세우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 현 분위기와 입지상의 내용입니다. 청약 한번 전략 잘 세우셔서, 그리고 문의하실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같이 한번 고민해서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같이 전략 세워서 꼭 청약 당첨 될 수 있도록 저도 같이 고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